요즘 날씨가 정말 후텁지근하죠. 옷차림도 가벼워지고 야외 활동도 많아지는 계절인데요. 하지만 기온이 올라갈수록 슬금슬금 걱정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땀 냄새입니다. 특히 대중교통이나 회사처럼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는 혹시 나한테 냄새 나는 거 아닐까? 괜히 옆 사람 눈치도 보게 되고요. 더군다나 올여름은 11월까지 덥다고 하니까 땀냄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불쾌한 땀냄새, 그리고 소위 노인냄새, 아재냄새라고 불리는 냄새의 정체와 이걸 싹 없애는 꿀팁까지 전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땀냄새 걱정 없이 시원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주변에 땀냄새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고마우신 구독자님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큼하고 쿰쿰한 땀냄새, 도대체 왜 나는 걸까요? 우리 몸에서 나는 냄새의 주된 원인은 바로 땀과 피지입니다. 우리 몸에는 땀과 피지가 많이 생성되는 다양한 샘들이 존재하는데요. 첫째, 에크린샘입니다. 이 샘은 주로 이마, 손, 발에 많이 분포되어 있고 여기서 나는 땀은 냄새가 거의 없습니다. 둘째, 피지샘입니다. 이름 그대로 피지가 나오는 샘인데요. 두피, 가슴, 등에 주로 많고 특유의 기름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자, 셋째, 가장 문제의 주범 바로 아포크린샘입니다. 이 샘은 겨드랑이, 배꼽, 귀 뒤, 또 사타구니 등에 주로 분포하는데요. 여기가 바로 냄새의 진짜 원천이랍니다. 그런데 사실 이 땀이나 피지 자체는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놀랍죠? 문제는 바로 이 땀을 먹고 사는 세균, 즉 피부 미생물들이 등장하면서 상황이 달라지는 겁니다. 이 미생물들이 땀이나 피지를 먹고 분해하면서 배출물을 내놓는데, 이때 냄새의 원인이 되는 VOC, 즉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발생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세균들은 땀을 먹고 내뿜는 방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땀 냄새 말고 다른 퀴퀴한 냄새가 나요 하는 사람들도 있죠. 이른바 노인 냄새 또는 아재 냄새라고 불리는 냄새인데요. 이 냄새의 주범은 바로 노넨알데하이드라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주로 40대 이상 남성에게서 많이 분비되기 시작한다고 해서 아재 냄새, 노인 냄새라고 부르는 겁니다. 노넨알데하이드는 나이가 들면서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피지가 산화되면서 피부에 쌓이는 건데요. 문제는 이 냄새가 일반적인 샤워만으로는 잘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땀샘에서 분비된 단백질이나 지방 성분은 일반 바디워시로는 잘 닦이지 않거든요. 마치 화장이 물로 잘 안 지워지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잘 안 없어지는 냄새들을 싹 없애는 특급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비법은 바로 클렌징 오일입니다. 우리가 보통 화장 지울 때 사용하는 그 클렌징 오일 맞고요. 이미 몇몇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 클렌징 오일을 겨드랑이나 등에 사용하고 냄새가 사라졌다, 땀 흘려도 냄새가 안 난다 등의 후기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과연 이게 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겨드랑이, 배꼽, 귀 뒤, 사타구니 등 아포크린샘에서 나오는 땀은 지용성인데요. 즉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클렌징 오일이 지방과 단백질을 녹여서 없애주면 냄새 유발 물질도 함께 줄어드는 겁니다. 게다가 두피나 가슴 등의 피지샘에서 나는 땀도 클렌징 오일로 닦으면 도움이 되겠죠. 그렇다면 클렌징 오일을 이용해서 냄새를 없애는 방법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첫 번째, 겨드랑이, 귀 뒤, 가슴 등 냄새가 나는 부위에 클렌징 오일을 충분히 발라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약간의 물을 묻혀서 유화시키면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유화는 오일이 우윳빛으로 변하면서 노폐물을 녹여내는 과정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바디워시로 깨끗하게 헹궈 마무리합니다. 여기서 잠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겨드랑이는 피부가 얇고 림프절이 있는 민감한 부위입니다. 자, 화장품 본래 용도 외의 사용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주 1 내지 2회 정도로 제한하고, 만약 붉어지거나 가려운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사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클렌징 오일 사용법 이외에도 샤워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냄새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샤워할 때는 보통 머리, 얼굴, 몸 순서로 씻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냄새가 많이 나는 부위, 즉 겨드랑이, 귀 뒤, 사타구니, 배꼽, 발가락 사이는 특히 꼼꼼하게 닦아주는 것이 중요해요. 단 냄새 없앤다고 떼수건으로 박박 미는 것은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너무 거칠게 문지르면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오히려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자, 부드러운 샤워볼이나 손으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냄새가 너무 심하게 걱정된다면 항균 기능이 있는 비누나 클렌징 오일로 겨드랑이를 씻거나 또 약국에서 0.3% 농도의 포르말린 희석액을 구입해서 겨드랑이에 바르면 냄새가 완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샤워만으로 부족할 수 있어서 일주일에 최소 2회 이상 입욕하는 것을 권장하기도 합니다. 피부를 불려서 산화 성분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자, 오늘은 여름철 불쾌한 땀냄새와 노인냄새를 없애는 다양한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잘 활용하셔서 냄새 걱정 없는 상쾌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땀냄새로 고민하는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